자, 어려운 어디야 차례?
190쪽.
190쪽?
네.
자, 우리 개념 원리로 개념 틀 잡아주고 있어요. 개념 원리로, 예, 수학상이죠. 예. 자, 갑니다. 예. 개념 원리로 다른 선생님도 어떻게 설명했는지 난 모르겠어. 다른 선생님 걸 한 번도 안 봐가지고, 내 것도 보기 힘든데, 뭐 다른 선생님 보고 있어? 어쨌든 궁금해. 나보다 잘 가르칠까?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요. 자, 가보자. 자, 우리 무슨 뭐 한다고?
부등식.
부등식이야, 부등식. 맞지? 자, 우리가 지금 이제 부등식을 합니다. 자, 부등식을 정리하는데, 자, 부등식을 정리할 거란 말이야. 자, 부등식. 자, 부등식 의미는 알아야죠. 자, 의미는 뭐야? 부등식이라고 하는 건 뭘 사용해? 이렇게, 뭐지? 크다, 작다, 뭐야? 이상, 이하, 뭐 이런 거. 이해 갔어요?
네.
오케이. 이거 우리가 뭐라고 해요?
부등식.
부등호. 그지? 잘했어. 그래. 부등호. 그지? 자, 부등호. 자, 부등호를 사용하여, 주어진 부등호를 사용하여 어떤 두 식이나 두 수에 뭘 비교해 주는 거지? 크기를 우리가 표현합니다. 이해갔어요? 어디가 더 크다. 뭐 이렇게 이해 갔지?
네.
이걸 보고 이제 우리가 부등식이라고 해주는 거지. 이해 갔나요?
네.
오케이. 자, 이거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우리가 이런 부등식의 우리가 기본 성질 있잖아요. 이건 알고 가야겠지. 기본 성질. 자, 부등식 기본 성질이 있어요. 자, 기본 성질이 있는데, 기본 성질은 이제 이런 거지. 예컨대 뭐 A가 B보다 크다는 전제하에서 출발했습니다. 됐나요?
네.
자, A가 B보다 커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서 내가 뭐 할 거냐면 A 더하기 C, 그 다음에 B 더하기 C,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했어요. 됐나요?
네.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뀔까 안 바뀔까?
안 바뀌어요.
이거 안 바뀌죠. 그거 당연하지.
네.
이건 설명 안 해도 되지?
네.
네.
오케이. 그 다음에 A 빼기 C야. 그 다음에 B 빼기 C야. 양변 똑같이 C를 뺐어. 똑같은 수를 빼줬어. 그래서 부등호 방향 안 바뀐다는 거 이해가 안 가.
네.
너무 당연하지 이건 뭐, 그지?
네.
오케이. 자, 첫 번째 성질 뭐 이런 거. 다음에 두 번째. 아니야, 그냥 해. 아이. 그래. 자, 그럼 두 번째 이렇게 쓸게. 이번엔 C가 양수야. C가 양수입니다. 됐나요?
네.
예, C가 양수야. 자, C가 양수인 상태고요. 그 다음에 똑같이 A 곱하기 얼마 C를 했고요. 그 다음에 뭐가 되지? B 곱하기 C를 했어. 부등식의 양변에 양수를 곱한 거야. 이해갔어요?
네.
자, 부등호 방향이 바뀔까 안 바뀔까?
안 바뀌어요.
안 바뀌는 거 당연해. 자, C로 나눴어. 얘를 C로 나눴어. 그럼 뭐가 되지? C분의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뭐가 돼? C분의 B가 될 거야. 맞아?
네.
오케이. 자, 부등 방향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얘는 똑같이 안 바뀐단 말이야. 그지?
네.
오케이. 자, 이런 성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세 번째 가서 이번에 이제 뭐가 되냐면, C가 음수야. C가 음수. 이해 갔지?
네.
오케이. C가 음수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가 될까? 여기서 AC, 그 다음에 BC가 있어. 그럼 부등호방이 어떻게 될까요?
바뀌어요.
예, 그때는 음수를 양변에 곱한 거야. 여기다 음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방이 당연히 바뀌어요. 이해 갔죠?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음수로 나눴어. C분의 A, 그 다음에 C분의 B야. 그러면 부등호방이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그때도 바뀌죠. 이해 갔어요?
네.
자, 주어진 부등식의 음수를 우리가 곱하거나 나누어도 부등호방이 바뀐다는 거. 이해 갔나요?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문제 풀 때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양변 우리가 뭐 곱하거나 나누거나 해서 부등식 풀어가는데, 이때 부등호방이 바뀌는 경우에 됐어요?
네.
그때 음수일 때 바뀝니다. 됐나요? 자, 이런 기본적인 우리가 상식은 좀 알고 있어야겠다 이거지.
네.
여기까지 됐어요?
네.
예, 이게 이제 기본, 예, 정리가 되겠네요. 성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1차 부등식이 있어. 1차 부등식. 자, 1차 부등식은 무엇을 의미하냐 라는 건데, 1차 부등식은 이런 거지 뭐. 예컨대 뭐 2x 뭐 플러스 1이 0보다 커 뭐 이런 거 이해 갔나요?
네.
자, 이런 거 우리가 1차 부등식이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부등식에 있는 모든 양변을 이쪽 좌변 우변이라고 하거든.
네.
네.
모든 걸 다 좌변으로 우리가 이항해서 정리해줬어. 정리했더니 그게 뭐야? x가 몇 차씩 나와?
1차.
1차씩 나와. 이해 갔죠? 이걸 보기 이제 1차 부등식이라고 해주는 거지. 그지?
네.
오케이. 그럼 1차 부등식 풀 때는 우리가 어떻게 풀었어? 1차 부등식 풀 때는 어떻게 풀었죠? 우리가? 어떻게 풀었어요? 1차 부등식 풀 때는 상수 넘기죠? 그래서 2x는 얼마? 마이너스 1보다 커요. 이렇게 되죠. 그치?
네.
우리가 구하는 건 x의 범위 구하는 거잖아. 이해 갔지?
네.
그럼 뭐야? 2로 나눠주니까 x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커요. 이렇게 나오는 거야. 되고 있나요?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해를 구하는 거. 그 이제 부등식 이렇게 해를 구할 때는 이제 우리가 어디다도 그린 거 습관 잡아야 돼요. 수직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있고요. 여기가 크다. 크다면 여기가 뭐야? 포함 안 되죠.
네.
포함 안 되면 빵꾸 뻥 뚫어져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 이해가고 있나요?
네.
네.
예. 그래서 이 범위가, 예, 주어진 부등식을 나타내는 해가 되는 거야. 그제?
네.
오케이. 우리가 지금 뭐 이거 다 알고 있죠?
네.
네.
다 알고 있는 거야?
네.
알았지? 자, 일단 찍어주시고요. 찍은 건 뭐야? 저기, 지웅이한테 보내줘요?
네.
오케이. 착하다. 그제? 아, 녀석이 너무 착해요. 아, 녀석. 좀 내가 시킨 대로 해줘야 되는데, 지금 고집 세가지고. 그러지 마, 이만. 내가 한두 번 받겠니? 그제? 어? 공부할 때는 자기 고집 피면 안 돼요. 알겠지? 오케이? 자.
다 공부한다고 한단 말이야. 하지만 성공할 수밖에 없는 공부법이요. 오케이? 우린 그걸 몸에 익혀야지 성공하는 거니까. 오케이? 자, 갑시다. 근데 이제 1차 부등식 하는데 여기서 이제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제 알아야 되는 1차 부등식 내용 중에서 사실 이제 뭐냐면 문자 계수 1차 부등식이야. 뭐라고?
문자
뭐라고 했어?
문자 1차.
문자, 아이, 같이, 아이, 기집애야. 같이. 뭐라고?
문자 계수 1, 1차
문자 계수, 1차 뭐?
공식.
1차 부등식이야. 되고 있나요?
네.
자, 요거 이제 알고 있어야 돼. 알겠지? 오케이. 자, 요거 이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요. 자, 문자 계수 1차 부등식은 이제 모의고사 같은 데 등장한단 말이야. 알겠지? 내신에 등장할 수 있고요. 알겠지? 자, 그러면 예컨대 이제 이런 거야. AX가 B보다 크다. 뭐 이거 풀어달래요. 이해 갔나요?
네.
자, 문자 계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A는 실수야. 이해 갔어요?
네.
자, A가 실수야. 그러면 실수, 그럼 자동으로 떠올라야 되는 생각이 뭐였죠? 자동 떠올라야 되는 생각이 몇 가지? 세 가지. 안 떠올라? 실수 A, 그럼 자동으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실수 A, 자동으로 뭐 해야 돼? 하, 갑자기 옛날 노래가 떠오른다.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뭐 그런 노래가 있어요. 그럼 난 빙글빙글 돌아야 되나? 이런 젠장. 우와. 이러면 진짜 문제 많다. 이게 바로 안 떠오르면 우리 친구들 4등급, 5등급이에요. 3등급도 안 나와. 이 생각이 안 들어가면. 알겠지? 공부하고 잘못돼 있잖아. 알았죠? 강조했습니다. 상당히. 실수 A란 말이 나오면 자동으로 뭐 해야 된다고 했어? 몇 가지 케이스? 세 가지. 그럼 뭐야? <laughs> 실수 A.
A가 0보다 크거나 A가 같거나 A가 음수인 경우.
그래. 양수, 영, 음수 세 가지 자동 떠올려야 돼. 이해 갔어요? 그래서 내가 좀 중요하다고 했던 거야. 그리고 학교에서 나오는 서술형 문제 기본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이란 말이야. 케이스 나눠서 문제 풀어나가는 게 학교 서술형 문제야. 그러니까 그게 습관이 안 되면 점수 안 나오죠, 당연히. 자, 저 인간 머리는 좋아가지고 순간적으로 탁 머리 엄청나게 또 굴려가지고 답은 또 찾아내요. 자, 첫 번째, 항상 조심. 문자 계수 나왔으면 케이스 나누기. 아, 다시 문자 계수 나오면 뭐 하기? 제일 중요한 게 얘 뭐라고? 문자 계수 나왔어. 그러면 자동으로 앞으로 고3 때까지야. 항상 뭐 하기? 뭐 케이스를 분류시켜서 문제 풀어준 거야. 케이스 나눠서. 이해 갔나요? 습관돼야 돼. 안 되면 안 돼. 자, 그래서 예컨대 A가 양수야. 그럼 아까 기본성질 나눠 상관이 없잖아. 이해 갔어요? 자, A가 양수야. 그럼 첫 번째. 자, 그러면 뭐가 돼? X는 뭐가 돼? A분의 B보다 크다. 뭐 이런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네.
오케이. 다음에 두 번째. A가 음수야. A가 음수면 그때 뭐가 되겠어? 나눠주면서 X는 A분의 B. 그리고 어떻게 돼? 부동부양 바뀌어. 맞아?
네.
맞지? 다음에 세 번째.
A가 0이야. A가 0이 되면 이제 문제가 발생돼요. 그러면 A가 0이면 얘는 전체 0이죠 뭐. 0에다 뭘 곱해도 0이니까. 이해갔어요? 그러니까 뭐가 돼? 얘가 0인 순간에 벌어지는 일들이 어떤 일이 벌어져?
B는
0이 B보다 크다 이거잖아. 맞아 틀려?
네.
여기까지 갔어요? 오케이. 0이 B보다 크다 이건데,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생각해보자. 여기서 생각해봤는데 이런 상태에서 B가 만약에 B가 음수면 B가 음수야. 이해갔어요? 자, B가 음수가 나왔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 B가 음수야. 그러면 음수잖아. 그러면 어떤 수, B 음수 어떤 수가 가지고 부등식 항상 성립하지, 맞아?
네.
X 어떤 값? 사실 이거 0 곱하기 X잖아. 이해 갔어요? 그러니까 뭐야? X 어떤 수와도 얘는 음수니까 무조건 부등식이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하지.
한다.
하지. 얘는 음수니까. 얘가 5, 마이너스 5 이런 거니까.
네.
얘가 X는 0 곱하기 X잖아. 지금 0 곱하기 X니까 0이란 말이야. 이해 갔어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여긴 0이고요. 이쪽 음수 나왔으니까 부등식 항상 성립하지. 이해 갔니? 그러니까 이때 해는 뭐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때 해는 뭐가 돼요? 모든 실수가 해가 돼. 이해가 안 가?
음,
돼, 안 돼? 이해 갔어요? 이런 거 이해하는 게 공부라고. 됐어요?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저기 실력이라고요. 알겠죠? 오케이? 그냥 계산해서 뭐 저기 하는 거 수학 아니고. 자, 그 다음에 B가 0 이상이야. 이해 갔어요?
네.
자, B가 0 이상의 수 나왔어. 그러면 뭐야? 0이거나 아니면 양수 나오지.
네.
여기 양수인데 <laughs> 0이 더 크대. 말 돼, 안 돼? 말 안 되지. 이때는 해가 있다, 없다? 없다. 이때는 해 없음. 이렇게 딱 써주는 게 정답이야. 그리고 이런 스타일로 학교 서술 문제는 나오지. 전형적으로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이런 거라고. 이해 갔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습관돼야지 고등학교 수학을 잡는 거야. 됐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거 해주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흔히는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 들어봤어요? 수능에서 킬러 문제가 있다는 거 들어봤어?
네.
어? 킬러 문제 한 세 문제도 나와요. 뭐 21번, 29번, 30번 수능 문제에서. 이해 갔지? 그럼 그 킬러 문제는 다 뭐 하는 케이스야? 이런 케이스, 이런 케이스, 이런 케이스 각각 다 조사해서요. 그리고 이건 안 되고, 이건 오류가 발생하니까 안 되고, 아, 이건 성립해. 그래서 답을 찾아가는 게 킬러 문제들이야. 이해 갔어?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우리 친구 천천히 좀 훈련 좀 해놔야지 킬러 문제도 가도 당황하지 않겠죠. 됐어요? 다 의미가 있단 말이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자, 반드시 정리해줘야 된다. 알겠지? 자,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볼게. 자, 1번 봐. 1번 봤더니 뭐가 보이니? 자, 1번. 자, 보겠습니다. 1번. 자, ABCD가 실수래. 맞지? 자, 실수고, 기역 봐. 기역. 0, A, B가 보여. 되고 있나요? 자, 0A, B이면, 0A, B이면 A분의 1과 B분의 1에서, 아, 이거 뭐야. 다 양수고요. 그 다음에 각각 역수치였네요. 그럼 부등호방이 바뀌는 거 알죠? 알아, 몰라?
네, 알아요.
알죠? 자, 알고 있어야 돼요. 자, 무슨 얘기냐면 얘 1이고 얘 2라고 잡아봐. 이해 갔어?
네.
그럼 여기 뭐 역수 취하면 얘는 뭐가 돼? 1이고요. 얘는 얼마? 2분의 1이잖아. 이해 갔어? 이렇게 바뀐다고. 이해 갔지?
네.
됐어요? 오케이. 자, 근데 고등학교 과정에서 이제 주로 이렇게 문자 가지고 문자의 대소관계 비교하는 거란 말이야. 아니면 식을. 이해 갔지?
네.
그럼 이걸 증명하십시오 라고 한다면 시험 볼 때 이렇게 숫자 집어서 바로 판단하는 거야. 실전에서는. 아이쿠, 이런 얘기 미리 하면 안 되는데. 자, 지금 한 얘기 지워버려. 지금 아무 소리 못 들었지?
네.
오케이. 까꿍. 여기 봐야 돼. 집중. 오케이. 정찰해야 돼요. 자, 그러면 얘를 증명한다 라고 하는 건 뭐 해주면 돼? 빼는 거야. 증명할 때 무조건 빼면 돼. 알겠지?
네.
자, 뺀다. 그럼 빼니까 a분의 1 빼기 얼마? b분의 1이지. 그지?
네.
뺐어. 뺀 게 이거 봐. 생각해봐. 뺀 게 양수 나오면 앞에 게 커. 이해갔어요?
네.
뺀 게 음수가 나오면 뒤에 게 커. 그 얘기지.
네.
뺐더니 0이 나와. 서로 같아. 그 얘기지.
네.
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뺐어. 그럼 이거 계산해보자. 이거 통분해줘야지. 그지? 통분하니까 AB분의 B-A가 되는 거. 이해가요?
네.
돼, 안 돼? 통분했어요. 됐지? 오케이. 근데 AB 둘 다 양수, B 마이너스 B가 더 크잖아, 얘보다. 그냥 얘도 양수지, 그지? 그러니까 전체 얘가 뭐가 나왔어? 양수 판단했잖아. 이해갔어요? 양수 나왔으니까 앞에 게 더 커요. 그래서 A분의 1이 더 커요. 이렇게 증명하는 거야. 돼, 안 돼? 모든 증명 이렇게 빼서 한다. 이해갔죠? 오케이. 자, 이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거기서 뭐, 니은만 할게. 디귿은, 너희가 해. 니은, A가 B보다 크다. 이거이면, 뭐가 나와 있냐면, C-2A, 그 다음 뭐예요? C-2B가 나와 있잖아. 맞아? 그러고 나서 어디가 더 크대? 얘가 더 크다. 이렇게 판단하래. 이해 갔어요?
네.
자, 이거 판단하겠어. 이거 이제 좀 전에 우리가 배웠던 부등식 기본 성질 이용해서 만드는 거야. 자, 이거 판단하는 거잖아. 이거 알고. 이해 갔어요?
네.
그럼 이거 알고 여기서 출발해서 이거 가는 거지. 그치?
네.
오케이. 먼저 A하고 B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1을 곱했잖아. 이해 갔어? 그러면 각 변에 마이너스를 곱해. 그럼 마이너스 2A 나오고 마이너스 2B야. 이해가요? 부등식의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죠. 됐나요?
네.
됐지? 그 다음에 양변에 뭘 더했어? 부등식 양변에 일정한 수를 더한 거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안 바뀐다?
이렇게.
안 바뀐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래서 얘는 맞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야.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다음에 자, 지워주시고요. 아, 찍어주시고 지워야 되니까. 자, 성실하게, 그 다음에 진지한 마음으로 하나하나 또박또박 정확하게 해나가는 습관 잡아. 일단 마지못해서 공부한다. 그렇게 해서 대학 간 일이 있으면 좋게 못 가요. 불가능하지. 마지못해서 공부하는데, 그제? 어떻게 가니? 말도 안 돼요. 자, 그렇다면 그러면 우리 친구들 포기할 거야? 아니잖아. 어차피 우리 친구들은 한 뭐야 2년 좀 2년 한 8개월 뒤에 어디에 가 있어요? 수능시험장 가 있잖아요. 그때 어차피 가 있는데 그때 최선의 좋은 결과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지금부터 뭐야? 열심히 씨를 뿌려놔야죠. 최선을 다해서. 자, 간다. 2번. <clears throat> 자, 2번 보는데, 자, x가 2차 부등식이 나와 있어요. 자, 1번. 1번 봐. ax-1이 보여. 그 다음에 얘가 x-a 이거다. 이걸 푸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됐나요?
네.
오케이? 그러면 이거 1차 부등식 푼다. 그러면 x가 있는 항은 다 좌변, 그 다음에 x 없는 상수항은 다 우변 보내는 걸 알죠?
네.
오케이. 그럼 넘겨. 그럼 얘 뭐가 돼? a-1 되고요. 됐나요? 예, 넘어갔어요. 네, 넘어와. 그럼 뭐가 되니? 마이너스 a 되고 묶었어. a-1 되겠다. 얘 같니? x 빠졌다. 됐니?
네.
아이쿠. 아이쿠. 뭐가 나왔지?
동명.
그렇지. 잘했어. 예, 잘했어. 오케이. 어이구야, 신난다. 뭐가 나왔다고? 문자 계수 나왔어. 문자 계수. 이제 뭐 해야 돼? 문자 계수.
묶어요.
잘했어. 멋있다. 자, 케이스 분류해야 돼. 그지? 문자 계수 나오면 무조건 이렇게 자동으로. 됐어요?
네.
오케이. 신난다. 아싸. 자, 그래서 <laughs> 자, 얘가 무슨 수일 때?
실수. 양수.
양수일 때. 음수일 때 0일 때 생각해야지. 맞아요?
네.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a-1이 a-1이 양수야. 자, 양수야. A가 1보다 크다는 범위죠. 그죠?
네.
자, 얘가 양수야. 그럼 나눠주면 되니까 x는 뭐? 마이너스, 약분되고 없어지니까 마이너스보다 작아요. 라는 해가 나와요. 됐나요?
네.
자, 요게 해야 요 조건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 a-1이 음수야. a- 음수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 자, a- 음수거든요? 그러면 이거 나눠주면 돼. 그제? 나눠주면 돼. 근데 음수는 안 왔으니까 뭐가 됩니까? x는 마이너스. 어차피 나눠주면 똑같은 게 약분되고 마이너스 1은 살 거고요. 그죠? 그 음수는 안 왔으니까 부등호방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 돼, 안 돼? 이 조건에서 얘가 답이 돼. 이해 갔습니까? 오케이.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a-1이 뭐가 되면 0. 이해 갔니?
네.
그럼 얘가 0이잖아. 이해 갔어요? 그럼 얘도 0이잖아. 이해 갔어? 그럼 어떻게 됐어? 0 곱하겠으니까 0이야. 0이 0보다 어떻게 작다. 이런 말이 나오죠. 됐어요?
네.
이거 성립해 안 해? 안 하지. 이해 갔어요? a-0이면 그때 뭐 해야 된다? 해가 없다. 됐습니까? 그래서 요 세 가지 다 써주는 게 답이야.
음.
됐어요? 오케이. 이런 게 수학이라고 했어, 분명히.